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쌀랑쌀랑한 봄날에 쑥버무리를 준비했어요. 그럼 만나게 해볼게요. 쑥범벅을 할 거예요. 정말 봄날에 제일 먼저 나오는 쑥. 이 쑥은 뒤에 털이 잔잔한 것들이 있어서요. 이 건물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잘 따듬으셔야 되고, 또 씻을 때도 일곱, 여덟 번 아마 씻어야 이 쑥이 깨끗해질 거예요. 먼저 이렇게 쑥을 먼저 깨끗이 씻어서 또 만나게 한번 해볼게요. 여러 번 씻어서 깨끗하게 씻었잖아요. 그러면 쑥을 이렇게 털털털 그냥 이렇게 물도 좀 빠지고 이렇게 방글, 방실방실 살아나라고 쑥을 좀 이렇게 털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툴툴툴 털었던 쑥을 이렇게 담아 놓고요. 수저로 푹 많이 떠서 쌀가루가 많이 필요하지 않거든요. 네 개, 다섯 개 정도 넣어서 여기 티스푼으로 가는 소금 하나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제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면 설탕을 좀 넣어도 되고요. 저는 설탕을 넣을까 말까 하려다가 반수저 조금만 넣을게요. 간만 맞아도 맛있거든요. 반수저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잘 붙으라고 자, 이렇게 털어서 쪄내기만 하면 돼요. 밥통에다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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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쪄낼 거예요. 자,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머그잔으로 물을 하나 정도 해서 이렇게 보온으로 좀 놔두셔요. 그러면 물이 좀 따뜻해지잖아요. 찬물보다도 더 이렇게 빨리 익고 또 처지지가 않아요. 쑥버무리가. 그리고 이런 망을 넣어놓고 이 면은 꼭 물을 한번 적셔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엉거 붙으니까요. 물을 적셔주고 이 쑥버무리 해놓은 거를 툴툴툴 털어서 올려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요 가운데는 살짝 이렇게 벌려줘야만이 이 수증기가 잘 올라와서 잘 익어요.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움푹하니 잘 익으라고 살짝 벌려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취사만 누르면 돼요. 간단하죠. 취사.
자, 이렇게 밥통에다 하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궁금해할 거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압력으로 되거든요. 자, 이런 바구니에 담아야지 쑥버무리가 수분이 안 생기고 방실방실하니 참 맛있게 돼요. 꼭 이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속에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담으세요. 맛을 한번 볼까요? 아마 향이, 향도 좋고 맛있을 거예요. 음, 소금을 한 티만 넣었잖아요. 좀 한 티 반 조금만 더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달기는 서로 가장 모두 다르니까요. 달기는 조절하셔서 더 달게 드시고 싶으면 소금을 더 넣으셔도 좋아요. 저는 이렇게 간만 맞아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쑥버무리를 준비했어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